신다스 성결 올카키노 횡단보도를 버스대에 화랑이 쉬었습니다. 가해자는 80대 무면허 운전자였습니다. 아이의 영구치 3개가 뽑히고 얼굴 뼈까지 부러지는 중상을 입었습니다. 그런데 그는 나 교장했다며 황당한 변명을 늘어놨습니다. 심지어 운이 나빴다. Chorsars, Redine and Swords. Rot, where I saw I R round war 했다고 합니다. 운전면허 갱신을 하지 않아 무면허 상태였던 그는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, 무면허 운전 등 두 가지 중과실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피해자 answer Arthur and the das. What for on son on sound 흉터 치료를 받고 있으며 민사소송과 함께 강력 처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